안녕하세요. 아프니까 피씨방 사장이다의 상도직입니다. 지난주에 한 유튜브 구독자분이 피씨방 대박자리 구했다면서 견적 의뢰가 들어왔거든요. 학교들에 둘러싸였는데 기존에 피씨방이 하나도 없는 독점자리라고 하시더라고요. 듣자마자 정화구역일 것 같아가지고 정화구역은 확인하셨어요? 라고 물어봤더니 그게 뭐예요? <laughs> 하시더라고요. 주소를 불러달라고 제가 확인해드리겠다고 하고 확인을 해보니까 어 대박 좋은 자리는 맞더라고요. 정화구역이 학교 한 개가 아니라 세 개나 걸려있으니까 좋을 수밖에 없죠. 초, 중, 고 세 개나 걸려있으니 근방에 피씨방이 있을 수가 없었던 거죠. 부동산을 통해 알아본 자리라고 하는데 부동산도 어떻게 정화구역을 그렇게 모를 수가 있는 건지, 내가 알아본 자리가 정화구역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알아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창업자분들은 네이버 지도에서 학교 담벼락 기준으로 내가 차리려는 피씨방 건물을 일직선으로 쭉 그어보면은 대충 이백 미터가 넘는지 아닌지 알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정확한 게 아니에요. 네이버 지도 거리 잰 걸로 이백 미터 정도 떨어진 것 같아서 공사 들어갔다가 나중에 정화구역 걸린 거 알아서 낭패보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정확하게 알아보려면 해당 사이트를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돼요. 토지 이음이란 사이트예요. 여기 들어가면은 해당 건물이 정화구역에 걸렸는지 아닌지 정확하게 확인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교육환경정보 지아이에스 라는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은 네이버 지도처럼 대충이 아니라 정확한 길이가 나와요. 학교 담벼락에서 피씨방 건물까지 오십 미터는 절대 정화구역이라고 해서 무조건 피씨방을 차릴 수가 없고요. 이백 미터까지는 상대 정화구역이라고 해서 심의를 받으면 해지가 되고 피씨방을 오픈할 수 있어요. 백칠십, 백팔십, 백구십 미터 정도면 해지 신청을 할 만하고요. 방법은 해당 학교가 속해 있는 교육청에 가서 신청하시면 돼요. 거리가 멀수록 해지가 될 확률이 높아지고요. 신청은 아무나 할 수 있고 비용은 빵원입니다. 한 달에 두 번 심의위원들이 풀어줄지 말지 의논하고 결과는 문자로 보내줘요. 한 달에 두 번 하다 보니까 일주일 안에 연락이 올 때도 있고 십오 일 만에 연락이 올 때도 있어요. 상대 정화구역에 해당하는 건물을 먼저 계약하실 때는 특약으로 정화구역 해지가 안 되면 이 계약은 무효다라고 특약을 꼭 쓰셔야 되고요. 피씨방 창업은 공부해야 될 게 되게 많으니까요. 궁금한 거 생기거나 할 때 저에게 톡이나 전화주세요.
잠시만요. 당신을 좋은 피씨방 창업 정보 카페로 초대합니다. 피씨방 사장님, 피씨방 예비 창업자님 이만 이천 명이 계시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운영하시는 분, 운영하려는 분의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세요. 네이버에 아프니까 피씨방 사장이다 라고 검색하시면 들어오실 수 있어요.